약간 미스테리 그런 쪽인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어, 그냥 이런 게임이 있다라고만 해가지고서는 하는 거라. <clears throat> 아, 아무튼 스토리는 괜찮죠? 어, 웰 대시. 그래, 대시 맨날 해놔. 자, 그러면 거울을 만지작 만지작 해보도록 하죠. 아, 난천에 내일 파티에 어떤 드레스를 입고 가면 될까? 아무거나 입어. 선택권이 원, A, O, 아, S, S, N O인데 전혀. 자, 아, 안 돼. 못 정하겠어. 나중에 아버지께 상담해야지. 자, 그럼 일단 자자. 음, 자기 전에 책이라도 읽을까? 잔다며. 겁나 빨라. 커서키 이동, 쉬프트 커서, 대쉬, 엔터, Z 스페이스, 결정조사, 이에스 십구. 내부는 생활화. 거울마녀. 저번에 아버지가 사준 책이잖아. 오늘은 이걸 읽을까? Yes. 아, 어딘가에 소녀 한 명이 있었습니다. 소녀는 커다란 저택에서 자상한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어느 비 내리는 밤, 소녀는 아빠의 말을 어기고 밤늦게까지 깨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소녀의 집 근처에서 큰 벼락이 떨어져서 도르가 나타, 아니, <clears throat> 소녀가 놀라서 일어나니 방불이 꺼져버렸습니다. 새까만 방 속에서 갑자기 기분 나쁜 웃음소리가 들려왔죠. 아, 소녀가 뒤를 돌아보자 뒤에 있는 거울에 무서운 얼굴로 웃는 자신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꺄! 소녀는 비명을 질렀죠. 아주 큐티하고 귀여운 비명이었어요. 그 순간 거울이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소녀가 주변주변 눈을 뜨자 그곳은 원래 있던 방과는 전혀 다른 어둑하고 기분 나쁜 방이었어요. 후후, 웰컴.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 <clears throat> 뒤에 있는 거울에서 자신과 똑같이 생긴 소녀가 웃고 있었습니다. 아, 거울에 비친 그 소녀는 거울마녀라고 불리는 무서운 마녀였죠.
로랑의 목소리. 알리야, 들어갈게. 아, 파더. 이제 자야지. 내일은 모처럼 내 생일 파티니까. 아, 죄송해요. 드레스를 못 정했어요. 음, 엄마 목걸이 찰 거니? 어, 그러면은 하얀 드레스가 좋겠어. 빨간 보석이 잘 어울리거든. 아, 그렇네요. 고마워요, 파더. 자, 그러면은 이제 침대에 누워. 이렇게 비오는 바, 아, 비오는 날에 밤까지 안 자면은 거울 마녀한테 끌려간다. 그, 나쁜 마녀가 나와도 아버지가 해치워 주실 거잖아요. 하긴 그렇네. 곧바로 대치해줄게. 안 돼. 돌아가. 음, 그럼 아빠는 진료록 정리할 게 남아서 방으로 돌아갈게. 혼자서 잘 수 있겠지? 아, 내일이면 열 살인걸요? 열 살 치고 꽤 큰 것 같은데. 아, 이구나. 어, 그래. 열여섯 살 좀 위에 있는 거구나. 혼자서 잘 수 있어요. 음, 너도 많이 컸구나. 내일은 책 많이 읽어줄게. 잘자, 알리야. 안녕히 주무세요, 오야지. <clears throat> 비 많이 오네. 내일은 맑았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분명 맑을 거야. 자, 내일을 대비해서 이제 자, 약 하는 소리와 함께 도르, 아니, <clears throat> 아, 불이 어쩌지? 음, 오, 이어졌다. 아, 이어졌어. 너와 나의 연결고리. 어머? 아, 이렇게 대화하는 건 처음이네. 난 알리아야. 거울이 말을 했어? 그래, 난 거울 속의 너야. 하지만은 같은 알리아이기도 하고, 뭐 이쪽 세계에는 힘든 일만 있어. <clears throat> 귀여운 옷에 깔끔한 저택, 자상한 아버지, 나랑 달리 넌 뭐든지 가지고 있어. 난 항상 네가 되고 싶었다고 생각했지. 어? 그러니까 계속 기다렸어. 두 세계가 이어지는 날을. 어? 뭐야, 대체 무슨, 어, 여긴? 여긴 어디야? 아, 들어왔어. 왜 네가 내 방에 있는 거야? 아, 고마워, 알리야. 난 이제부터 리얼이 될 거야. 아버지가 계신 대로 돌려보내줘. 음, 걱정하지 마. 그쪽에도 아주 자상한 아버지가 계시거든. 다행히 오늘은 실수로 문을 안 잠근 것 같고. 아, 그래도 하나 충고해줄게. 거울 세계에는 모든 게 오답이야. 기다려!
어, 거울마녀 그 이야기는 진짜였던 건가? 돌아가야 해. 어서 기라티나를 찾아서 반전 세계를 빠져나가야겠어. 아니, 이게 아니잖아. <clears throat> 일단 세이브. 책이 많다. 아니. 거울의 의식 읽어보시겠습니까? 거울 마녀가 거울 너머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치르는 의식. 적절한 위치에 몇 개의 거울을 배치하고 거울의 힘을 빌려서 의식을 치른다. 거울은 마녀의 힘의 근원이며 거울을 잃으면 거울을 잃으면은 거울 세계로 돌려보내진다. 자, 원래 세계와 똑같으면은 이 집의 거울은 합쳐서 다섯 개. 다 때려 부수면은 마녀가 힘을 잃으면서 난 돌아갈 수 있겠구나. 침대 밑에 뭐가 있어? 나무 막대기를 손에 넣었다. 어딘가에 쓸 수 있겠지. 배냄새가 나고, 꽃이 시들었고, 조율이 전혀 안 돼 있고, 자, 피가 묻어 있고요. 성냥과 이런 게 저런 게 묻어 있고, 마이푸. 자, 일단 나가봅시다. 자, 레버. 야, 나무 막대기를 써서, 자, 나무, 나무가 부러졌고. 실례하겠소. 뭔가 라이트를 가져와야겠습니다. 라이트 이거. 오, 균열이 있고요. 실례하오. 자, 무덤이 엄청 있죠. 여기면 좋은 삽이 있네요. 자, 이제 좀비가 나와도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음, 거울 있나? 자, 세이브는 생활화. 잠깐, 내 통로야. 안 열리고. 아, 아까 거기 통로랑 이어지는 건가? 안 열리고. 괜히 왔네. 안 열리고. 안 열린다고?
요를 한번 뒤적뒤적 뒤적뒤적. 없네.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면은 이것도, 아, 이걸 또 손에 넣는 거야? 아, 이런. 아니요, 이거 알만툴 게임 그냥 예전에 있던 알만툴 게임이에요. 뭐 버전이 또 따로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음, 거울마녀 의식, 양초. 왜? 아예 삽을 무장하면 안 돼? 왜 열리지 않나? 자, 시작하고 십 분 만에 길을 잃었어요. 예, 하루하루 어서오세요. 아니요, 알만툴 게임에선 저건 의미 없이 그냥 시스템상으로 그냥 두는 경우가 있어요. 아오니 만나면 어차피 한 방에 주는데 체력이 있죠? 아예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뭐 하면 안 되나? 성냥을 써, 성냥을! 성냥을 쓰면 안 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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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 무덤 중에 뭔가가 있을 거야. 자, 힌트만 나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 어허허허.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
어... 음... 아, 사포, 삽으로 거울 깨볼까? 삽 있잖아, 삽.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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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넌 삽으로 거울을 깬다는 그런 생각을 못 해보니? 어, 삽으로 거울을 깬다는 생각은 안 해봤니? 삽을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삽으로 깬다는 생각을 못 해? 땅을 팔 만한 데가 없어요, 지금. 아, 깜짝이야. 파봐, 땅을. 아까 전에 여기 안 눌렸니? 이 상자는? 음, 마더? 아빠, 이 상자는 뭐예요? 아, 이건 오르골이라는 악기의 일종이야. 뚜껑 열어보렴. 오, 매우 뷰티풀한 근사한 음악이네요. 아, 너도 그렇게 생각해? 다행이네. 실은 이번 결혼기념일에 리디에게 선물하려고. 어머, 마더에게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잘 들어라, 알리야. 리디한테는 꼭 비밀로. 늦었어. 어머, 여기 계셨군요. 아하. 둘 다 왜 그리 놀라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 비밀이다. 조, 좋아. 아빠는 이제 진찰하러 갈게. 레디, 일정이 뭐 끝날 때까지 알리를 잘, 줘- 알리아를 잘 봐줘. 어. 아이고, 당황해서 말이 헛나왔네. 저렇게 허둥대고 이상하네. 그렇지, 알리야? 음, 그러네요. 근데 무슨 볼일 있으셨나요? 아, 그렇지. 애플파이 구워왔다. 밑으로 내려오렴. 어머, 애플파이 아버지도 좋아하실 거예요. 아, 식기 전에 먹자. 그래, 또 둘 다 과식하지 말고. 예, 예.
아, 근데 왜 거울 속에 있지? 대합이 빠져있다. 다른 부품, 아, 다른 부품도 부족한 것 같다. 계단 열쇠. 망가진 오르골. 자, 그럼 이제 그 오르골 갖다가 거울을 깨는 거야. 그 오르골을 이용해가지고선 던져가지고 거울을 깨는 거야. 음, 불이 켜져 있네. 왜 못 써있다. 일 층으로 올라갈 때는 벨을 울려서 위에 있는 사람을 부를 것. 싫어. 고장났나? 어, 레버를 움직이지 않으면은 움직이지 않을 것 같고. 세이브. 아, 이런. <laughs> 어우. 비암? 항아리가 깨져있고. 자, 손을 넣어서 물려서 죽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Z만 계속 눌러가지고요. 허물이었군요. 네, 허물이었답니다. 그런 페이크를. 자, 왠지 모르겠는데 왜 감옥이 있지? 정말 이유를 모르겠는데 감옥이 있어요, 집에. 실례합니다. 건물 건물이면은 피밖에 없잖니. 네, 레버가 안 움직인다고 합니다. 오, 해골이네요. 입안에 무엇인가가 좁아요. 일라오. 낡은 가위. 따다라따따. 산 사람은 살아야지. 네, 이쪽의 파더는 매드 파더인가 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닦아낼 만한 무엇인가가 필요한 것 같은데. 아, 여긴 아니구나. 음. 낡은 가위. 가위. 가위.
가위를 이용해서 이거를 어떻게 문형에다 넣어서 이거를 뭐 어떻게 안 되나? 따다라다따따다따따따따라따따. 가위가 먹힐 만한 게 지금 뭐 있나? 어, 잠깐, 왜? 아까 전에 낡은 가위 못 쓸 것 같다며? 병실 열쇠, 망가진 가위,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피가 나고 있어요. 리얼리티 안에. 이쪽인가? 병실 열쇠. 자, 숙인 듯하다. 그 의사 선생님은 항상 어디로 진찰실에 들어가는 걸까? 얼마나 아침 일찍 여기에 와서 기도를 해도 그는 한 번도 여기를 지나가지 않고 어느새 진찰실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탓에 매일 집중해도 기도를 올릴 수가 없어요. 아, 신경 쓰여. 비밀의 방이 있다는 소리죠. 자, 한시라도 빨리 여기서 도망가야 한다. 이런 건 치료가 아니야. 고문이야. 어제 옆 침대에 있었던 남자가 데드했어. 남은 건 나와 죽어가는 노인뿐. 도망칠 길은 반드시 있다. 그 의사의 진찰실에 뭔가 있답니다. 그 의사의 틈을 타서 진찰실에 있던 부지깽이를 가지고 나왔다. 어제 죽은 남자의 침대에 숨겨뒀지. 이걸로 그 의사를 죽이고 도망치려고 했지만은 이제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남은 건 나와 젊은 남자 하나뿐. 아, 마지막으로 하루 동안 가족을 만나고 싶다. 자, 여기 있죠? 부지깽이. 자, 세이브, 세이브. 레아오 볼라드. 자, 발판이 필요할 것 같고, 의료기구랑 난로랑 신경 쓰이는 뭐야. 도망치려는 황제가 끊이질 않는다. 지하실에서는 절대로 내보내지 않아야 한다. 모든 문을 열쇠로 잠갔다. 나는 새로 만든 다른 출입구를 사용한다.
자, 넘버 천사백팔십구 번. 뱀독을 쓴 시제품 약이 시, 어, 뭐냐, 피험자가 되었으나 구토, 현기증, 두통 등의 심한 부작용이 있었다. 효과는 없었으면 실패자. 뭐 차후에 개량판을 사용해서 투약 실험 예정. 이건 일기. 아, 마을에서 전염병이 퍼지고 있었다고 한다. 치료법이 없어서 사망자는 이미 수백 명에 이른다. 기침, 고열, 토혈 등이 주된 증상이라고 한다. 치료해야 하던 의사들도 점차 발병하고 있다고 한다. 전에 난 지진 때문에 위생 환경이 나빠졌던 게 원인이 아닐까? 어, 엘버트에게 편지를 보내두었다. 음. 전염병, 어머니가 돌아가신 원인. 아, 거울 속이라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구나. 뭐야. 발판, 발판. 이거 안 밀리나? 자, 일단 거울을 깨고 비밀 통로를 확인해보자 라고 했으니까 거울부터 깨러 갑시다. 부지깽이 갔다가. 이리와이 거울아. 예, 하루하루 어서오세요. 자, 아씨. <laughs> 이 층을 좀 더 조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어, 저도 모르겠어요. 무슨 게임인지. 여기에 뭔가 비밀 통로 같은 게 있다라고 나온 것 같긴 한데. 하! 아, 잘못 눌렀어. 자, 영자 메모. 자, 책장 안에서 살금살금 무언가를 하고 있다. 분명 그 책장에 뭔가 숨겨져 있을 거야. 내 침대 옆에 있는 선반에 가위가 있다. 아, 그 의사가 두고 간 걸까? 그걸로 의사를 죽일까? 아니면은 먼저 미쳐서 나를 찌르게 될까? 뭐라고?